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정규입니다. 꽃샘추위가 찾아왔지만 벌써 2월 말, 이제 봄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부터 입기 좋은 봄 아우터를 활용한 코디 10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다양한 무드로 호불호 없이 입기 좋은 코디들로 준비해봤으니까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봄 코디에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봄 아우터 코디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크림 색상의 헌팅 자켓 안에 아이보리 색상의 라운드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흑청 와이드 데님에 검정 왈라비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올해 봄 아우터는 이렇게 카라배색 포인트가 들어가진 자켓들이 굉장히 핫한데요. 저는 크림 색상의 베이지, 배색이 들어가져 있는 자켓을 클래식한 느낌으로 흑청 데님을 롤업해서 왈라비와 마무리해봤습니다. 봄에 어울리는 컬러감으로 따뜻한 느낌의 코디 원하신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크림 색상의 후드 바람막이 자켓을 매치하고 하의는 카고 팬츠에 스웨이드 슈즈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역시 봄 아우터 코디하면 바람막이 자켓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바람막이의 컬러를 크림 컬러로 매치해서 계절감을 느끼게 해주고 자켓과 신발의 색상을 맞춰서 안정감을 줘본 코디입니다. 봄 느낌 물씬 나는 꾸안꾸 코디 원하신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아우터 코디입니다. 이번 코디는 흑청 데님 셋업에 뉴발란스 530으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봄 자켓 코디하면 역시 데님 셋업을 빼놓을 수가 없죠. 봄만큼은 이 데님 셋업 실패할 수 없는 보증수표 같은 코디입니다. 이런 셋업 같은 경우는 얼굴로 시선이 많이 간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안경이라든지 모자를 활용해서 포인트를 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봄 실패 없는 코디 원하신다면 데님 셋업 코디를 해보세요. 네 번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해링턴 자켓 안에 데님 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크림 팬츠에 더비 슈즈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이번 봄 아우터로 해링턴 자켓도 굉장히 핫한데요. 이런 식으로 봄과 잘 어울리는 데님 셔츠와 레이어드해서 색상을 대비시켜주는 크림 팬츠를 매치해서 컬러의 포인트를 줘본 코디입니다. 20, 30대 비즈니스 룩으로도 활용하기 좋은 코디예요. 다섯 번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검정색 후드 바람막이를 매치하고 하의는 베이지 색상의 카고 팬츠에 검정 러닝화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역시 이번 코디도 바람막이를 활용한 코디인데요. 블랙 컬러와 너무 잘 어울리는 베이지 색상의 팬츠를 매치해서 컬러 매치를 해봤고 카고 팬츠의 디테일로 포인트를 줘서 가볍게 입기 좋은 꾸안꾸 바람막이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봄 가볍게 입고 싶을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카키 색상의 헌팅 자켓 안에 검정 이너를 매치하고 하의는 세미 와이드 흑청 데님의 더비 슈즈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역시 이번 코디도 올해 가장 핫한 카라배색의 헌팅 자켓을 활용한 룩인데요. 헌팅 자켓의 카라 포인트와 디자인 포인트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하의와 신발을 무난하게 가져가서 코디의 밸런스를 맞춰본 코디입니다. 자켓의 디자인이 다한 코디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일곱 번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블랙 컬러의 블루종 안에 민트 색상의 라운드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크림 팬츠에 더비 슈즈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봄 남친룩의 정석 같은 컬러 매치가 블랙, 민트, 화이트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블랙과 화이트로 상의와 하의의 대비를 주고 계절감과 미니멀한 느낌이 잘 어울리는 컬러 민트를 조합해서 기본적이지만 니트의 컬러로 포인트를 줘본 룩입니다. 남친룩 봄 코디로 딱이에요. 여덟 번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칼하트 디트로이트 자켓을 매치하고 melange gray 색상의 미니멀 후드 setup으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이제 봄이 오면 이렇게 sweat류 위에 아우터 하나만 걸쳐주는 꾸안꾸 코디 굉장히 많이 하실 텐데요. 이번엔 워크 자켓이 유행이다 보니 그레이 컬러의 sweat 위에 워크 자켓으로 포인트를 줘서 코디를 해봤습니다. 봄엔 이렇게 sweat과 아우터 정석 조합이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베이지 컬러의 코튼 자켓을 매치하고 하의는 중청 와이드 데님의 스웨이드 슈즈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봄하면 또 이런 코튼 자켓들 빼놓을 수가 없죠. 거기다가 계절감에 잘 맞는 베이지 컬러를 매치하고 신발과 색상을 맞춰줘서 부드러우면서도 봄이 느껴지는 컬러 매치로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봄 느낌 물씬 내고 싶다면 이번 코디 참고해보세요. 마지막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카라 바람막이 자켓 안에 흰색 레이어드 티를 매치하고 하의는 검정 카고 팬츠에 에어포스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카라 자켓 형태의 바람막이 자켓을 매치하고 바람막이의 무드에 맞춰 카고 팬츠와 에어포스를 매치해서 코디해본 룩입니다. 꾸안꾸 느낌으로 데일리하게 활용하기 좋은 룩이에요. 네, 오늘은 이렇게 봄 아우터를 활용한 코디 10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다양한 무드로 준비해봤으니까요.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젠 꽃샘추위가 사라지면 따뜻한 봄이 금방 올 테니까요. 또 좋은 코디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